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반가워요. 저는 여러분들을 깊이 사랑하는 이 교수입니다. 요즘 봄을 만끽하고 계신가요? 사실 계절이 바뀌면 우리의 마음과 몸도 바뀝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삶의 리듬이라고도 볼 수 있는 감정에 대하여 생각하고자 합니다. 감정의 온도라는 표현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 감정도 마치 온도처럼 뜨거웠다 차가웠다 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 중간 어딘가 포근한 온도를 유지하기도 해요. 이 감정의 온도가 왜 중요하냐면 사실 우리 삶에 있어서 감정이란 건 모든 관계나 경험의 중심에 있거든요. 감정이 너무 뜨겁거나 차가우면 우리 자신도 힘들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영향을 끼치죠. 그래서 오늘은 이 감정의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야 온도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내가 화가 났다거나 슬프다거나 기뻐도 아, 내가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구나 하고 스스로 인정하는 거죠. 받아들이는 순간부터 그 감정이 제어되기 시작해요. 두 번째는 감정을 말로 풀어내는 건데요. 혼자 중얼거려도 좋고 믿을 만한 사람에게 털어놔도 좋아요. 말을 하다 보면 내 감정의 온도를 스스로 느끼게 되고 그 온도가 지나치게 올라가 있거나 내려가 있다는 사실도 깨닫게 되거든요. 세 번째로는 그 감정을 적당한 활동으로 풀어내는 것도 좋아요. 예를 들면 심장이 조금 더 펌핑되게 가벼운 운동을 한다든지 산책을 하면서 바람도 좀 맞아 본다든지 말이에요. 어떤 경우엔 감정이 쌓여서 마음속에 꽉 차 있을 때가 있는데 몸을 움직이면 신기하게도 그 감정이 다 자연스럽게 흘러가요. 네 번째는 감정을 가라앉히거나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건데요. 아무리 바빠도 내 감정을 정리할 시간은 필요하거든요. 조용히 앉아서 하루를 돌아본다거나 음악을 들으며 마음의 평정을 찾는 일이 감정 온도를 다시 적정 수준으로 돌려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스스로에게 따뜻함을 주는 거예요. 모든 걸 완벽히 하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실패도 하고 감정적으로 힘든 순간도 찾아오고 그럴 때 너무 자책하지 말고 그래, 내가 사람인데 당연하지라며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감정 온도를 너무 낮추거나 지나치게 뜨겁게 만들지 않으려면 이 자기 위로가 진짜 중요해요. 정리하자면 감정을 인정하고 말로 풀어내고 활동으로 흘려보내고 차분히 정리하고 스스로를 따뜻하게 다독이는 것이 감정의 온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다섯 가지 방법이에요. 감정의 온도가 안정적이어야 내 마음도 평온하고 주변과의 관계도 더 따뜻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각자 자신의 감정의 온도를 잘 체크하면서 조금 더 균형 잡힌 하루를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그 딱 좋은 온도 말이에요. 결국 감정의 온도를 잘 유지한다는 건 스스로를 이해하고 돌보는 일이죠. 사실 우리가 매일 하게 되는 선택들과 행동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 감정에서 시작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온도를 체크하는 건 단순히 감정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내 삶 자체를 더 잘 가꾸는 중요한 과정인 거예요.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내 감정이 지금 어느 온도에 있는지 한 번씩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너무 뜨겁다면 조금 식혀주고 너무 차갑다면 푸근하게 덮어줄 방법들을 떠올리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잊지 말아야 할 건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감정이 흔들릴 때도 있고 때로는 한없이 복잡할 때도 있으니 그럴 땐 괜찮다며 가볍게 비껴보낼 줄도 알아야 해요. 그러면 감정은 자연스레 제자리로 돌아와요. 감정의 온도를 잘 조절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어느새 내 마음도 주변도 따뜻하게 변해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